네, 안녕하십니까. 캠핑카TV의 정혁입니다. 지금 현재 부산 벡스코에서 펼쳐지는 동아스포츠 레저 산업 박람회에 방문했습니다. 그 중에서 상당히 인기 있는 르노마스터 기반의 확장형을 제작하신 캠핑플라자의 유기권 대표님을 모시고 캠핑카 르노마스터로 제작된 캠핑카를 간단히 소개해 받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네.
갑작스럽게 갑자기, 예, 예, 그 광주에 있는 카이트 마스터 캠핑카를 만들고 있는 캠핑플라자의 유기건입니다.
네, 저 갑작스러운 컨셉으로 오늘 방문했습니다. 네. 네, 네.
반갑습니다. 예.
확장형으로 제작이 되셨어요.
예. 일단 르노마스터 내부 공간이 한정적이다 보니까
네. 네.
편히 잠잘 수 있는 공간을 만들다 보니까, 예, 일단 제가 키가 좀 크니까 한 2m 정도는 나와야 되겠다.
네네네. 네, 사장님 키가. 네네네.
도저히 이 상태에서는 2m가 안 나오고 2m를 확보하기 위해서 뒤로 확장을, 이제 그 생각부터 확장을 하기 생각했습니다.
네. 네. 네네. 그러면 외부를 한번 잠깐 이제, 예, 보여주시죠.
예. 예.
일단은 외부에는 지금 어닝하고 그 다음에 방충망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예. 예. 방충망이
네.
여기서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예.
네. 아, 위에서 아래로.
보통 이쪽으로 많이 갈라먹는데 저희는 알을 줘서 최대한 공간을, 예, 자체 제작.
네. 자체 제작하신 거예요? 아, 자체 제작하셨어요? 아.
이쪽도 모기장을, 예, 따로 해놨고요.
네. 네네. 일단은 외부부터 일단 보시고요. 외부 이렇게 하시고, 특별하게 그 마스터는 뭐 외부에는 뭐 특별한 건 없이 이제, 근데 특별한 게 따로 여기 뒤에 있지 않습니까?
출입문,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이게 50cm가 익스텐션이 되거든요.
네.
50cm가 버튼만 누르면은 들어갔다 나왔다.
네. 네. 나 전동식으로.
예, 예, 전동식으로.
아, 네네.
물론 배터리가 다 닳아지거나 고장이 났을 때 수동으로도 쉽게 할 수 있게 안전장치를 해놨고요.
아, 수동으로도 가능하게.
예,
자동의 그 단점이 그거지 않습니까?
예,
수동으로 어닝도 자동 어닝이 고장나면 수동으로 안 되는 그런 제품들이 있어요.
예, 예, 예. 오히려 손으로 넣었다 뺐다 한 게 더 쉬울 정도로 그렇게 해놨어요.
아, 그러시구나.
예,
이것도 자체 개발.
예, 그러죠.
네네. 그렇게 하고 밑, 예.
그리고 비들여 치면은 어떡하냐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예, 올 여름에 폭풍에 맨날 며칠 세워놔봐도 끄떡없이 위에도 어닝처럼 천이 이렇게 다 되어 있고, 그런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다 보완이 돼 있겠죠. 네. 네네네. 네. 네네네. 네. 네. 그리고 바닥에는 그 외부 수납장, 예, 파일럿 단계신가요?
네. 아직, 예, 예, 아직 미완성 단계입니다.
아니면 완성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좀 마무리들이 걸려 있는.
네네. 네네네. 네.
예.
네. 그렇게 하고 이제 그 카라반을 끌고 다니는 견인고리, 예, 네.
네, 굉장히 옵션으로 필요하신 분, 예, 예,
아, 요건 옵션이고요. 네네네. 그 다음에 이제 반대편으로
예.
표현이 뭐 스카이, 예, 네네네.
뭐 창문 들어가고 뭐 인입구 들어가고 물주 입구, 뭐 그다음에 고정식 변기가 하면은 여기에 카세트 변기 뺄 수 있도록 들어가고.
네. 아, 화장실 타입인가요?
예, 예,
네, 그럼 화장실 타입이고, 이게 이제 이게 여기 이쪽 부분이 화장실, 예, 화장실이고, 이제 고정식 변기나 옵션상으로 고정식 변기, 그 다음에 기본은 이동식 변기, 이렇게, 예, 이렇게 되고, 만약에 여기 이게 창문은 따로 이렇게 환기창은 그 천장, 아, 그랬으면 그러면 빨리 실내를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화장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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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은 위에 있다 해놨습니다. 예, 예. 먼저 운전석하고 이쪽하고는 이렇게 할 수 있게 해놨고요.
네. 아, 예.
물론 방충망 아까 이야기했듯이 해놨고, 이제 이쪽이 화장실이거든요.
네. 화장실.
화장실은 자바라 타입으로 부드럽게 해놨습니다.
아, 자바라 타입으로. 아,
지금은 뭐 이동식 변기 돼 있는데, 예, 예, 화장실
네. 한번 실내를, 예. 화장실 실내를 한번 편백으로 하신 것 같아요. 천정에 편백으로 했고, 예, 벽면은 유광 하신 것 같고,
예, 이거는 편백, 이거는 천장은 편백으로 해봤습니다. 예. 샤워실이 크게 마스터에서는 볼 수 없는 사이즈죠. 예.
네, 네, 네. 굉장히 크게 빼셨어요.
예.
이제 문은 자바라 타입이고, 네, 네.
예.
네,
이제 침실이 길이가 2m.
네, 침실 2m.
예.
아,
편안히 두세 명이 편안히 주무실 수 있게.
네.
예. 이제 이게 들어오면은 이쪽 갈라진 부분 있죠.
네. 네.
요 두 개만 떨치면은 이게 여기까지 들어오고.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
아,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네네.
예.
천천히 해주시죠.
그리고 안전장치로 열쇠를 돌려야만이,
네, 잠시만요. 안전장치로 열쇠를, 아, 네.
돌려야만이 삐 소리 날 때만 작동을 해요. 그다음에 리턴 하면은,
아, 안전장치가 있어서 소리까지 나게끔.
예, 소리 날 때만 작동하게끔.
네네네. 네.
뭐 이게 제일 핵심입니다. 예.
네, 그럼 2m까지 나오는 거고, 네네네.
예.
천정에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갔고요.
예, 이게 도메스틱 루프 에어컨, 그다음에 스피커를 과하게 하나, 둘, 뭐 셋, 네 개 넣어놨고요.
네, 네, 네. 아, 스피커 4개 넣으셨고.
그리고 특징적인 게 필요한 곳에 스위치를, 예, 필요한 곳에 스위치를 다 뒀습니다.
네네네. 아, 스위치가 군데군데 설치를 해놓으셨고, 그다음에 옆으로는 수납장 돼 있고, 이것도 자바라식으로 하셨네.
예, 예. 아, 이것도 뭐 이렇게도 해보고 지금 뭐, 예, 해보고, 예, 있습니다.
아, 네, 저렇게도 해보시고. <laughs> 네네.
예.
싱크대는 여기 이제, 예, 냉장고 105리터짜리, 예, 105리터 냉장고 넣으셨고,
싱크대 있고 냉장고도 큰 거를 넣어서 105리터짜리, 예, 105리터짜리 수납장 있고 밑에 뭐 신발장, 예, 예, 전자레인지, 여기는 히터, 예, 예, 히터도 바닥 난방도 같이 돼요.
예, 신발장, 전자레인지, 예, 이렇게 무시동 히터, 예, 예. 바닥 난방은 옵션이시겠죠?
지금 워터 히터가 들어가 있거든요.
바닥 난방까지요?
예, 예, 근데 바닥 난방 뭐 이쪽 이 정도밖에 안 되니까 별 의미는 없는 것 같고요.
아, 네, 네네네.
예.
캠핑 플라자의 카이트 마스터 캠핑카를 신뢰와 신뢰를 받습니다. 유 대표님이 지금 심사숙고를 해서 만든 파일럿 단계, 완전히 완성 단계는 아니지만, 확장형, 마스터 최초로 제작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당히 잘 만드신 것 같고, 그다음에 방충망도 옆으로 열지 않은 위에서 아래로 풀다운 방식의 방충망도 제작을 개발을 하신 마스터 캠핑카, 끝으로 하실 말씀이 있으시다면?
아, 끝으로 하신 말씀이요.
네네.
아, 뭐 가격은 좀 지금 다른 업체보다 높게 책정되어 있지만 뭐 내부 공간감이나 여러 가지 뭐 기능들이 뭐 사용하기 편하게 만들어져 있으니까 뭐 관심 가져주셔도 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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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
네, 아닙니다.
마스터 캠핑카가, 마스터 차량이 내년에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차량으로 이제 제작이 되는 건가요?
네. 그러죠. 이제 이 다음 차량부터는 뭐 새로운 차 나오면은 그 차로.
네. 네. 네네. 그 차에 적용을 하시는 거고.
예.
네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차량 가격은 일단 제가 안 물어봤는데 가격 얼마 정도로?
이제 기본형이 5,900만 원이고 포함 가격, 예.
네. 부가세 포함해서, 네.
그다음에 프리미엄형이 6,700만 원.
예.
예, 6,700만 원은 뭐 다른 옵션들 뭐 할 필요 없이 전부 다 들어가 있는 풀옵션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6,700만 원. 네. 전부 다 풀옵션으로, 예, 기본 옵션은 5,700만 원, 5,900만 원.
5,900만 원. 예.
예. 기본 옵션 5,900만 원, 풀옵션 6,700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이고요. 그리고 정확하게 주소가 어떻게 되십니까?
아, 전라도 광주광역시 광산구 진곡동 586-1번지입니다.
광주광역시 광산구 진곡동 586-1번지에 오시면 이 차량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저희가 캠핑카 TV가 오늘 디테일한 리뷰를 차마 못합니다. 왜냐면 여러 업체를 지금 촬영을 하기 때문에 간단간단하게 롱테이크로 지금 촬영을 하고 있고요.
업체 정보는 저희가 전달 받는 대로 그 더보기에 기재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캠핑플라자에서 제작한 카이트 캠핑카의 실내와 실내를 보셨습니다. 대표님 유기원님 대표님과 잠시 인터뷰를 나눠봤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